네, 코인 서퍼입니다. 오늘 살펴볼 종목은 여기 나와 있는 샌드박스입니다. 들어오신 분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우선 샌드박스가 여기까지 결국 내려왔네요. 여기서 추가적인 부분 체킹 한번 해보고, 다음 흐름들도 좀한번 볼게요. 우선 박스권 형태에 이어져 나가고 있습니다. 뭐 박스권 기본적인 룰이긴 하지만, 이거 이제 너무 많이 설명드려서 여러분들이 확실히 귀에 딱지가 앉을 것 같지만, 처음 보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으니까 꼭 기억은 하셔야 되는 게, 박스권은 하단에서 자리만 잡으면 상단 가고요. 상단에서 고점을 못 넘어간다. 여기 고점 못 넘어갔죠. 하단 옵니다. 하단에서 다시 자리 잡아주면 상단 가고요. 상단에서 또못 넘어간다. 하단 오는 겁니다. 여기서 똑바로 못 넘겼기 때문에 결국에요 하단까지 내려오고 있는 거고 대신 지금 중요한 건 뭐겠어요. 요 하단 근처까지 이제 거의 다 왔죠. 하락은 거의 다 진행이 된 상황에서 여기서 똑같이 또 자리만 잡으면 어떻게 되게 될까요? 상단까지 도달할 가능성이 높겠죠? 그럼 우리가 봐야 되는 건 뭐야? 여기서 하단에서 자리를 잘 잡아내느냐? 이것만 보면 되는 거야. 다른 건 보실 필요도 없습니다. 이것만 확인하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까지 오는 건 정해진 수순이었고 여기까지 내려온 다음 이 근처 사이에서 왔다 갔다 해주고 나서 자리를 잘 잡아주든지 위주로 보시는 게 가장 중요한 체크 포인트다. 그럼 자리를 잡았다라고 볼수 있는 움직임이 확실히 어떻게 나와야 볼수 있냐? 두 가지가 존재합니다. 두 가지 이두 가지 요건을 모두 다 충족시켜 줘야 돼요. 그래서 그 요건이 뭐가 있느냐? 첫 번째 요건은 우선 확대해 드릴게요. 우선 지금 최근의 움직임이 어떻습니까? 행보행보룸 횡보, 안에서 최근 움직임이 하락 파동 타고 있어요. 여기는 상승이었고요. 여기는 하락이고, 여기는 상승이고, 여기는 하락이고, 여기는 상승이고 최근 하락 타고 있죠 여기서 여기는 매도세의 땅이에요. 매도세의 땅어뭐 굳이 비유를 하자면 여기는 뭐 북한 땅인 거예요. 북한 땅 여기는 북한 땅인 거야. 그러니까 북한 땅에서, 얘가 지금 북한 땅에 있는 건데, 나는 올라가고 싶어. 근데 북한 사람들은 다 내려가야 된다라고 지금 막 지시가 막 내려오고 있어요. 근데 내가 여기서 막 올라가고 싶다고 해도, 북한 땅에 있는데 뭘할 거냐고. 자유의지가 없는데. 우리가 뭐 한국, 남한 땅에 있으면, 우리 대한민국에 있으면, 그런 자유의지가 있으니까 막할수 있지만, 여기에 있는데 뭘할수 있냐고요. 못 한다고요. 여기서 무조건 벗어나는 게, 첫 번째 관문이에요. 여기 안에서 지지고 복고 난리를 치고 뭘 해도요, 이땅 안에서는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요. 여기를 목숨을 걸고라도 탈출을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결국 여기 안에 있을 때는 아무것도 못한다니까요. 그냥 계속 만년 하방인 거야. 최소한 돌파 나오면서 벗어는 나야. 내가 하고 싶은 것들을 할수 있는 거라고요. 그래서 지금 샌드박스는 무조건 이 하락 추세 그냥 똑같이 그으시면 돼요. 이 하락 추세 돌파는 무조건 만들어야 된다. 시간이 좀 걸릴 수 있다라는 얘기겠죠. 이거 나오기 전까지 보실 필요가 없어요. 이거 나오시면 보시고요. 나와주면 이제 첫 번째 요건은 이 충족을 시켰어요. 그럼 두 번째 요건은 뭐냐? 와리가리 이렇게 힘 싸움을 할 거예요. 이제 탈출하면서 힘을 좀 뺐기 때문에 와리가리 힘 싸움을 하면서 조금 쉬어주고 이 매수 매도간의 힘겨루기를 하다가 돌파가 나왔다라는 건 매수세가 이겼다는 얘기겠죠. 이게 나와주면 그때서부터 강하게 위쪽으로 슈팅을 치면서 갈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지금 첫 번째 요건인 이 하락 추세 돌파를 먼저 만들어 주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왔다 갔다 해주면서 돌파 나오는 이런 움직임까지 완성이 되면 그때부터는 이제. 진입 타점으로 그냥 잡으시면 돼요. 뒤도 뭐 시, 신경 쓸거 없이 그냥 잡으시면 됩니다. 손절을 이렇게 잡고요. 돌파봉으로. 그리고 잡으면 이제 어떻게 보면 되겠어요? 샌드박스 같은 코인은 길게 크게 가져가는 종목이에요, 여러분들. 눌러줬다가 자리 잡아 가지고 이렇게 돌파 나와 주면 이 정도 이제 파동을 만들어 놓은 게 있기 때문에 하단에서 자리 잡아서 상단까지 가는 건 무난하게 만들 겁니다. 그래서 샌드박스는 여기서 잡아서 1,500원까지 1차로 먹고 여기서 초대형 거래량이 터진 걸 봤었을 때 여기 매물 한번 제대로 소화해 보려고 시도한 걸로 보이거든요. 보통 이런 파동이 나면 바로 못 가고 그 다음 턴에서 넘깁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올라오면은 분할익절 한번 하고 넘어가게 됐었을 때 저는 6,000원 정도까지도 갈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고 라 보니까 이장기간 점상 보실 분들은 굉장히 매력적인 포인트가 있으니까 이거 좀잘 체크하시고 오시면 되겠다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이 정도면 충분히 이해 되셨을 것 같으니까 당분간 좀 참고하시면서 보고 계시고 지금 영상에서 설명드린 거 토대로 해가지고 여기서 이제 타점이곧 나올 수도 있고요. 뭐 아니면 이탈각이 혹시 나오게 된다라고 하든지, 뭐 아니면 목표관에 도달하는 순간들이 올 수도 있고요. 이런 것들을 좀 보고 있다가. 알림방 공유 드릴 수 있는 거 있으면 같이 정보기를 하면서 보고 있습니다. 영상 설명 제가 충분히 드리는데요. 이거 지금 찍고 있다 보니까 지금까지 얘기는 뭐 어떻게든 해드려도 다음 얘기, 다음 변수를 지금 모조리 다 섭렵해서 말씀드리는 건 현실적으로 좀 어려운 부분의 얘기가 될 수가 있겠죠. 이런 것들 좀 보완을 해주려고 실시간 운영하고 있는 게 여기 나와 있는 알림방입니다. 그래서 같이 들어오셔가지고 영상병행을 좀 하시면서 보시면 훨씬 도움이 되실 거다라고 좀 말씀드리면서 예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5초 광고입니다. 네이버에 해법 투자를 검색을 하시고 더 많은 노하우와 팁들을 좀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우선 첫 번째로, 무료 정보 공유방에서는 이런 식으로 종목 공유를 매일같이 좀 진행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뭐 하루에 한 종목 내지 두 종목 정도씩은 매일같이 올려드리려고 하고 있고, 뭐 정말 장이 안 좋은 애들은 오늘 진짜 너무 안 좋으니까 매매할 종목이 없으니까 그냥 패스하자라고 올려드리긴 하는데, 뭐 그런 날들은 그렇게 많지 않고요. 뭐 장이 진짜 엄청 심각할 정도로 빠지지 않는 이상 한두 종목씩은 매일같이 매매할 만한 종목들이 나오고, 그날 강세 종목들이 있기 때문에, 요런 것들 관련해서 타점이 나오면 같이 공유를 좀 드리고 있습니다. 요걸 공유 드리는 이유가 여러분들 수익 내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고, 거기다가 더해가지고, 이 제가 영상에서 설명드리는 것들, 백날 이거 이론만 보면 뭐합니까, 여러분들? 이론을 실제로 행동으로 옮겨서 요거를 이제, 자기가 실전 속에서, 아, 요런 타이밍에 이걸 올려주고 있는 거구나. 이런 것들을 두 눈으로 보면서 좀 확인을 하시면서 따라오셔야 여러분들 실력도 일치월장 하는 거고, 거기에 수익까지 같이 얻어가시면 더 좋은 거니까. 그래서 그런 차원에서 제가, 아, 실, 이, 이 양반이 이 말로만 이 영상에 써드는 게 아니라, 진짜로 이런 타이밍이 이렇게 공략을 하고 있는 거구나. 이런 것들 같이 보시라는 차원에서 올려드리는 거니까, 요런 식으로 같이 종목 공유 진행되고 있다라는 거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종목을 올려드리기만 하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실시간 대응도 계속해서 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뭐 수익이 났었을 땐 수익이 났다. 알림 드리고요. 손절이 필요할 때는 손절 알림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무료 방에서 이렇게까지 저희가 진행을 하나요? 저희는 그래도 상식적으로 계속해서 진행을 좀 하려고 하고 있고 여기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보면서 아 손절하는 타이밍은 언제 나가는 거고 익절하는 타이밍은 언제 나가는 거구나 이런 것들을 좀 보시면서 같이 따라오시면은 계속 이걸 돌리고 돌리다 보면은 안정 포트폴리오를 구성을 해서 좀 수익을 내는데도 분명히 도움이 되실거고 이 대응하는 타이밍이 원래 제일 어려운거거든요 이게 진짜로 들어가는거야 용기로 어떻게든 들어간다라고 쳐봅시다 대부분 처음엔 그렇게 들어가니까요 근데 대부분 거, 그 속에서 효율적으로 대응을 못해서 문제가 항상 발생하는거거든요 그래서 아 대응 타이밍이 이렇게 진행이 되는거구나 같이 보시면서 따라오시면은 훨씬 공부용으로도 도움이 되고 이런식으로 수익도 많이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들 같이 들어오셔서 보시면 좋겠다 좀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아 대응도 같이 진행하고 있구나 요것도 좀 보시고 그 다음에 실시간 라이브 방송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유튜브에서 진행되는거 아닙니다. 이 방에서만 진행을 하고 있는 실시간 라이브 교육방송 소통방송도 같이 진행을 좀 하고 있어요. 그래서 보고 있다가 여러분들한테 설명드릴게 생기면은 요거 라이브 방송을 켜가지고 안에 계신 분들한테 설명도 같이 드리고 있고 지금 비트의 방향성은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가 요런 것들도 설명드리고 중요한 뉴스에 대해서 나오면 그런거 브리핑도 드리고요 그리고 지금 조금 핫한 종목들 제가 유튜브로도 많이 올려드리고는 있지? 지요 속에 들어와서 유, 이요 실시간 방송은 시간 제한이 없기 때문에 제가 영, 여러분들 영상은 10분 넘어가기 시작하면 사실 집중력 떨어서잘안 보시거든요. 그래서 일부러 짧게 끊는 영향이 있지만 라이브 방송에서는 제가 담을 수 있는 많은 얘기들을 다 담아가지고 설명을 드리려고 하다 보니까 시간 구애도 받지 않고 그래서 라이브 방송 같이 진행하면서 교육도 같이 진행을 좀 하고 있다라는 거 이것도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저희가 이제 이 종목들 보고 있다가 순간적으로 뭐 빠진 종목이 이게 보통 빠질 때 시장 하락으로 빠지는 경우가 있고요. 진짜 악재로 빠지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근데 악재로 빠진 경우는 당연히 손절치고 나와야지. 근데 단순하게 시장이 조정이 나왔는데 기존의 흐름이 좋다가 시장이 조정이 나와가지고 하락이 나온 경우들 같은 경우에는 시장 반등 나올 때 금방 회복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종목들이 순간적인 낙폭이 나왔지만 이건 시장 조정, 시장 조정으로 인해가지고 좀 하락이 나온 거다라고 판단되는 경우에 주말 쪽으로 물리셔가지고 막 들어오셔가지고 그러시는 분들도 많이 계실 것 같아서 그래서 보고 있다가 이런 아, 것들은 혹시 물리신 분들이 있으면은 좀 추매 타이밍이 될수 있다 요런 것들 좀 설명 드리면서 같이 이런 것들도 참고하시라는 차원에서 올려드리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뭐 여러분들이 안 그래도 내가 가진 종목이 내가 들어간 종목이 아 이거 약간 지금 물려 있는데 평단가 관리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뭐 이렇게 보고 계시다가 저희가 요 타이밍 보고 있다 같이 올려드리면은 아 요럴 때 지금 하면 되겠구나 조금 더 자신 있게 들어가실 수 있잖아요. 그래서 요런 것들도 계속해서 지켜보면서 주매 타이밍 나오면 이런 것들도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같이 참고하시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진행을 하고 있고 그리고 시앙브리핑 매일같이 오전 오후로 두 차례에 걸쳐서 계속 진행을 좀 하고 있습니다. 뭐 무엇보다 사실 제일 중요한 게 시장이에요. 어쨌든 이 시장이 받쳐주고 비트코인은 이해를 하고 있어야지 비트가 빠지는 장 속에서 물론 순간순간 상승이 나아지는 단기 종목들을 치는 것들도 뭐 의미는 있겠지만 기본적으로 큰 상승은 시장이 받쳐주 줄때 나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아 지금 오는 시장 상황이 어떠하니까 오늘은 어떤 식으로 좀이 진입을 하고 아니면은 어떤 식으로 관찰을 하고 어떤 관점으로 시나리오를 짜고 있어야 됐구나 이런 것들이 가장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요 시장 브리핑 매일 같이 해드리면서 이런 식으로 비트코인 브리핑들도 계속해서 해드리고 있고 비트코인 브리핑만 해드리는 게 아니라 미증시도 브리핑을 당연히 해드리고 있죠. 왜 어차피 야간에 미증시가 움직여주고 나서 거기서 한 템포가 나와줬던 것들을 이후에 오. 이, 그 다음날 우리나라로 넘어오는 장이죠. 우리나라 장까지 계속해서 흐름이 이어나가기 때문에 미증시에서 어떤 식으로 일들이 벌어졌었고 어떤 흐름들을 태우고 가고 있는 건지 이런 것들도 같이 설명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이것뿐만이 아니라 또 이런 식으로 보시면은 지표 발표 같은 것들도 굉장히 순간적으로 특히나 fmc 라든가 뭐 cpi 라든가 ppi 라든가 뭐 pc 가격 지수 라든가 이런 발표가 있는 날들 같은 경우에는 엄청나게 변동성이 심하기 때문에 그전에 미리미리 좀 체크를 해야 되는 부분들이 있어서 그런 것들도 좀 같이 설명드리면서 가고 있고요 이외에도 여러분들이 지금 당장 좀 알면 좋은 내용들이나 정보들이 있으면 즉각 즉각 올려드리면서 같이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무료니까요. 같이 한 번씩 들어오셔가지고 살펴보시면 훨씬 좋겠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게요. 이 아래에 있는 번호로 남겨주시면 될것 같고 요거를 하는 이유가 사실 처음에 옛날에는 저희가 이걸 그냥 공개방으로 돌려놨었더니만 아주 그냥 난리입니다. 난리. 들어오면은 사람들이 막 여러, 여러분들같이 선량한 일반 분들은 상관이 없어. 근데 막 무슨 스파인지 막 타사인 사람들인지 들어와가지고 막뭐 이상한 거 도배를 하고 막 난리를 칩니다. 그래가지고 방을 운영을 할 수가 없어서 비밀번호 방으로 잠궈놨고 최소한 그래도 여러분들이 자기 성함만 남겨달라고 말씀드리는 이유는 최소한 그래도 자기 성함 내고 들어오신데 그런 분 그런 행동을 하실 분들은 없지 않을까 생각이 돼서 막 방을 폭파시키려고 막 난리를 치고 이런 분들은 당연히 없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서 그런 차원에서 확인 차원에서 여러분들한테 성함을 보내달라. 고 "라고 하는 거니까, 이 아래에 있는 번호로 이 성함 문자로만 남겨 주시면은 이 방으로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해가지고 무료 정보 공유방이 설명 드리면서 마무리 짓는 걸로 하겠습니다."